초성만 보고 속담을 맞춰보세요. 문제는 총 10문제입니다. 시작합니다. 어떤 일이든지 시작한 일을 끝내고 다른 일에 손을 대야 한다는 뜻입니다. 정답은 우물도 한 우물을 파라입니다. 잘못은 자기가 저질러 놓고 도리어 남에게 성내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정답은 방귀 뀐 놈이 성낸다입니다. 모든 일은 처음부터 잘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정답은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입니다. 실행할 수 없는 헛된 일을 한다는 뜻입니다. 정답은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입니다. 급할수록 천천히 일을 해야 탈이 안 난다는 뜻입니다. 정답은 급히 먹는 밥이 체한다입니다. 이미 잘못된 뒤에는 손을 써도 소용이 없다는 뜻입니다. 정답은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입니다. 서로 마음이 맞아야 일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정답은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난다입니다. 사소한 버릇도 자꾸 되풀이하다 보면 나중에는 더 큰 잘못을 저지를 수 있음을 일컫는 말입니다. 정답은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입니다.
자기에게 이로우면 이용하고 필요하지 않을 때에는 버린다는 뜻입니다. 정답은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입니다. 순하고 좋은 사람도 너무 업신여기면 가만히 있지 아니한다는 말입니다. 정답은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